어, 지금 그 앞서서 나왔던 해석학 문제에서 풀었던 테크닉이 쓰이는데요. 이천이십이 학년도 B 칠 번 확률과 통계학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정률 생성함수인데요. 이 정률 생성함수의 급수는 그 구하기가 어렵지 않아요. 지금 t가 뭐 이제 이분의 일보다 작다 이런 조건이 주어져 있는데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. 어, 정률 생성함수 뭐 수렴 이런 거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. 자, 얘는 지금 지금 네 제곱이죠. 네 제곱이니까 자, 일 마이너스 x의 그 네 제곱 분의 일. 자, 요거는 뭐가 되냐면은 그 시그마 그 사에이치 n 그 xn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요거는 그, 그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천이십이 학년도 그 에이칠 번 영상을 참고하셔도 되겠고요. 어, 그 이산수학 영상도 있습니다. 어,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에이칠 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음, 그래서 이게 지금 처음 그 처음 시작이 어떻게 되냐면은 어, 이게 시그마 n에 대해서 그 사에이치엔 사에이치엔 먼저 좀 계산해 볼까요? 사에이치엔이라는 게 이게 삼 더하기 n c n이라서 n 더하기 삼, n 더하기 이, 그 다음에 n 더하기 일 나누기 삼 팩이니까 육. 이렇게 이제 쓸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 아이를 우리가 어, n 더하기 삼, n 더하기 이, n 더하기 일 나누기 육에다가 그리고 이제 그 이, 이티 엔제곱이죠. 이티 엔제곱. 그래서 이 엔제곱, 티 엔제곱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그런데 이 그 정률 생성함수라는 것은 한편으로는 이의 티엑스의 기대값이죠. 그죠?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그 앞에 몇 개 항을 우리가 비교를 해보면 우선 첫 번째 항은 이제 일이 되겠고요. 양쪽 다. 두 번째 항부터 보면은 자, 여기다가 밑에다가 좀 옮겨 볼게요. 자, 일에다가 그리고 그 일을 대입해 주면은 이, 삼, 사, 이, 삼, 사, 육분의 사, 삼, 이 곱하기 이티 더하기 그 육분의 오, 사, 삼 곱하기 사 티제곱 이와 같이 되는데, 이것이 일 더하기 그 이 엑스 티 더하기 이 팩분의 이 엑스 제곱 티제곱 이렇게 되죠. 물론 여러분들이 이거 그냥 엠엑스티를 미분을 해서 구할 수도 있습니다. 참고로 이엑스는 엠엑스 프라임 티, 이엑스 제곱은 엠엑스 prime prime, 아, t가 아니라 영, 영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할 수도 있습니다. 미분하는 것보다 급수 이용하는 게 좀 편리하니까 이렇게 계산하고 있는 거고요. 그래서 이엑스는 자, 지금 뭘 구해야 되냐 한번 확인하고 넘어갈게요. 정률 생성함수가 주어졌고요. 분산을 구하랬어요. 이엑스는 어, 팔이네요. 팔. 그리고 이엑스제곱은 어, 팔십인가요? 팔십? 네. 팔십 맞나요?
이 곱하기 오, 사, 삼 나누기 육 곱하기 사. 그래서 십육 곱하기 오니까 팔십 맞죠? 그쵸? 자, 그래서 브이엑스는 그 이엑스 제곱에서 이엑스 제곱을 빼면 되는 거고요. 팔십에서 육십사를 뺐으니까 여기 십육이 되겠네요. 자, 이제 그 표본의 크기가 백인 이런 그 표본에 대한 그 확률 변수의 그 평균, 평균인 확률 변수. 자, 이 아이가 따르는 분포는 뭘까요? 근사적으로 백 개니까 정규 분포를 따르, 따릅니다. 정규 분포. 중심은 원래 x의 기대값이고요. 어, 분산은 그 시그마 제곱인데 시그마가 n분의 브이엑스 요거의 제곱근이 되겠죠. n이 백이니까 십분의 사 해서 영 점 사가 됩니다. 지금 구하라는 확률 한번 확인해 볼게요. x가 구 이상, x가 구 이상의 확률이죠. 자, 그래서 g를 xbar 마이너스 팔 나누기 시그마 영 점 사라고 하면은 이게 거의 표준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요. 이때 x바에다 구를 대입해주면은 c는 영 점 사분의 일, 즉 사분의 십, 요거는 이분의 오는 이 점 오가 되겠습니다.